저 지금 뭘것 같아요? 음, 자퇴생? 뭔가 자퇴하셨을 것 같아요. 초등학생이신가 보다. 키가 초등학생이신데. 음, 저는 중학생이에요. 저는! 현재 저는 수련중학교에서 2년째 재학 중입니다. 현재 저는 수련중학교에서 밥 먹기, 공부하기 반가워 하기를 담당 중입니다. 어디 중학교 다녀요? 저는 수련중학교 다녀요. 아, 거기 완전 교육 질도 좋고 선생님들도 완전 예쁘시다던데? 거기 개교기념일이라던데. 맞아요! 개교기념일이에요! 축하띠. 어, 저희 학교가 이정도 유명세라니 기분이 아주 갱! 했어요